생전 팔리지 않은 제품들이 주문이 들어왔어요. 이때는 이런 경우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아우, 주문이 들어왔어. 공급사에 발주를 넣어. 품절. 이러한 경우가 위탁 판매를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이 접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안녕하세요, 비즈로그 백구입니다. 오늘은 이 위탁과 이 사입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은 현재 위탁 판매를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입을 하고 계십니까? 사입과 위탁 같이 병행을 하고 계십니까? 어느 곳에 집중을 하시더라도 돈을 버는 데 있어서는 비슷하다고 봐요. 상품을 소싱을 하고 나의 스토어에 상품 등록을 하고 주문이 들어오면 발송 처리를 해주고, 이 주문 프로세스 자체는 위탁과 사입, 병행 모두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디테일한 부분에 대한 차이가 있죠. 당연한 얘기지만 사입은 내가 물건을 100개든 간에 가지고 온 상태에서 판매를 하는 게 사입이고요. 위탁은 내 사무실에 그 어떤 재고가 없이 다른 공급사나 제조사에서 물건을 대리로 발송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 위탁 판매자들하고 이 공급자분들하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가 무엇일까요? 공급사의 입장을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이 상품을 다양한 판매 채널을 통해서 판매를 하는 거죠. 그래야지 거기에 대한 이윤을 창출을 하는 것이 이 공급사와 제조사가 원하는 것이고요. 위탁 판매자는 좋은 제품을 재고 부담 없이 판매를 했을 때 수익이 들어오는 아주 심플한 구조를 원합니다. 위탁 판매는 재고에 대한 걱정이 일단 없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반면에 사입은 재고에 대한 부담이 생깁니다. 자금이 묶여 있고요. 하지만 CS 처리에 있어서는 이 위탁 판매가 이 사입 판매보다 조금 더 어려워요. 정확하게는 어렵진 않고 번거롭죠. 내 재고가 없다 보니까 주문이 들어와서 공급사에 발주를 넣게 되면 공급사에서 재고가 없다는 통보를 상당히 자주 접해요. 얼마 전에도 저희 백구방에 올라온 내용인데 주문이 20몇 건이 들어왔어요. 하지만 제품이 품절이 나서 고객들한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문의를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상품 가짓수가 늘어나게 되면 점점 더 많은 CS 업무를 할 수밖에 없어요. 단순한 상품 문의뿐만 아니라 배송 문의, 품절 관련된 통보 등 어떻게 보면 물건을 하나 팔아서 얻는 이익보다 이 CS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간 기회 비용이 더 커버릴 수도 있어요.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공급사가 도매처에 물건을 뿌리잖아요. 예를 들어 1000개를 올렸다고 칩시다. 근데 그 중에 한두 업체에서 아마 대부분의 재고를 소진을 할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생각을 해보죠. 위탁 판매되는 제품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우리는 다 동일한 제품을 팔고 있죠. 내 상품이 상위 노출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문이 들어왔어요. 들어올 수 있죠. 하지만 상위 업체의 물건을 주문을 했더니 재고가 없어요. 고객은 그 다음 업체에 주문합니다. 또 재고가 없어요. 그 고객한테는 상당히 안 좋은 경험을 주고 있는 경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이 열이 받을 수밖에 없죠. 아니, 그러면은 재고가 없으면은 미리미리 품절 처리를 해놓지 왜 주문을 하고 결제를 다 했는데 며칠 뒤에 재고가 없다는 통보를 하느냐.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객들은 위탁 판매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다들 재고가 있는 줄 알아요.
생전 팔리지 않은 제품들이 주문이 들어왔어요. 이때는 이런 경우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아우, 주문이 들어왔어. 공급사에 발주를 넣어. 품절. 이러한 경우가 위탁 판매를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이 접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지금 재고가 없으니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혹은 취소 처리를 하시겠습니까? 의견을 묻는 것보다는 첫 번째로는 같은 제품을 어디선가 찾아내야 됩니다. 중국에서 수입한 공산품이라고 하면은 정말 어디든지 찾아볼 수는 있을 거예요. 정말 유니크한 제품이 아니라고 하면 취소를 하기 전에 어디서든 구해서 일단은 보내줍시다. 그게 제가 추구하는 생각이고요. 제가 어릴 때 용산 전자상가에 가서 컴퓨터를 조립을 했을 때 그래픽카드가 품절이 나면 다른 곳에서 일단 구해옵니다. 그리고 그 고객한테 컴퓨터를 맞춰줘요. 이게 너무나 일반적인 겁니다. 왜? 동일한 제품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나의 고객들한테 안 좋은 기억을 주는 것보다는 좋은 기억을 주는 게 우리가 다 같이 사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켜요. 자, 만약에 우리 백구방의 위탁 판매자 분들이 한 300여 분께서 다른 그 수많은 고객들을 상대를 할 때 다들 안 좋은 기억만 줬다고 했을 때 그 고객들이 우리 온라인 시장에 느끼는 이 부정적인 생각들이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고객한테 최대한 응대를 해주는 것이 이 온라인 마켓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역할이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공급사에서 재고가 없어서 품절이 생겼을 경우에는 조금 비싸더라도 다른 공급사 제품을 사서 마진을 좀 적게 먹더라도 일단 보내주자는 것을 저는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위탁 판매자들하고 이 사입하시는 분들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위탁 판매자분들은 재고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나가면 좋고 안 나가면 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생각외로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여기에 올인해서 뛰어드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아직까지 못 봤어요. 하지만 이 사입하시는 분들은 이 사입하는 물건이 다 내 돈이죠. 이게 나가지 않으면 자금이 회전되지 않고 나는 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입한 재고들을 무조건 판매를 하기 위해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떻게든 다 팔 각오가 있습니다. 이건 뭐 제 편견일 수 있는데 그렇다고 제가 위탁 판매자 분들을 비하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저는 위탁 판매자 분들이 훨씬 더 좋은 환경에서 물건을 팔 수 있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왜? 재고가 없기 때문이죠. 대신에 이 온라인 시장에서 고객들에게 안 좋은 기억들을 심어주는 것보다는 조금 더 좋은 기억을 심어주기 위해서 조금씩만 노력을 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우리 백구방에 사입을 강조한 적이 없어요. 공급사랑 연결을 시켜드릴 때 무조건 위탁 판매자 분들 위주로 공급을 시켜드려요. 저는 늘 공급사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위탁 판매를 하다가 사입을 할 수도 있으니 위탁 판매 단가와 사입할 단가를 함께 주세요. 대부분은 이렇습니다. 물론 내가 마진을 적당히 먹고 간다면 위탁 판매로만 계속 잘 팔아도 문제가 없어요. 서로 윈윈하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내가 좀 더 마진을 확보하고 이 품절에 대한 리스크를 없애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이 사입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팩트를 말씀드리면 저희 백구방이 됐던 다른 오픈톡방이 됐던 물건을 공급해 주시겠다는 분이 나타났을 때 그 물건을 왜 우리한테 공급을 해주느냐 라고 먼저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냥 백구방이 좋아서? 저는 절대 그렇지 않다고 봐요. 이 백구방은 철저하게 비즈니스 모임이에요. 선의의 뜻을 갖고 공급을 해주시겠다는 분이 나타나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잘 팔리는 상품을 굳이 백구방에 줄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제가 백구방을 운영을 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봐요. 이런 잘 나가는 상품들을 절대 저희한테 주지 않아요. 그래서 위탁 판매자 분들은 너무 공급사 상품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공급사 분들도 우리 위탁 판매자 분들에 대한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우리를 흙으로 비유하자면 우리는 이 흙들이 이제 막 빚어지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게 뭘로 빚어질지는 몰라요. 도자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점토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뭐가 될지 모릅니다. 너무나 큰 기대를 해서 실망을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백구였습니다.